LA 카운티 지역의 증오범죄 발생 건수가 지난 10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올라갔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증오범죄는 모두 521건이 일어났습니다. 전국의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종합했습니다.
한인타운 청소년회관 KYCC가 미겔 산티아고 캘리포니아주 하원과 Real ID 관련 설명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KYCC는 내일 저녁 6시부터 7시 반까지 KYCC 맨로 패밀리 아파트에서 DMV 관계자와 미겔 산티아고 의원이 직접 참석해 복잡한 Real ID 취득 절차를 상세히 설명한다고 밝혔습니다. 뱅크 오브 호프 신임이사의 미국 최대 회계법인 중 하나인 KPMG의 한인 마켓 담당 파트너인 김준경 씨가 선임됐습니다. 김 신임 이사는 오는 10월 1일부터 뱅크 오브 호프와 지주사인 호프뱅콥의 이사로 활동하게 됩니다. 김 신임 이사는 2005년부터 KPMG에서 한인 마켓을 책임져 왔으며 오랜 회계 분야 경험과 노하우가 전문성 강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LA 한국문화원에서 9월 한국문화주간을 맞이해 내일 애니메이션 영화 소중한 나의 꿈이 상영됩니다. 한국문화원은 안재훈 감독을 초청해 감독과의 대화와 캐리커처 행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영화 소중한 꿈은 1970년대 세 소년의 성장기를 다루며 화려한 CG 기술 없이도 다채롭고 아름다운 화면을 보여주게 됩니다. 연방식품의약국 FDA가 혈압약 로사르탄 칼륨 경구약을 리콜했습니다. FDA는 토렌트 파마슈티컬즈사가 공급한 경구용 일부 혈압약에서 암을 유발하는 독소가 발견돼 자발적 리콜 조치를 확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말 워싱턴주 전역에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질 것으로 예상돼 주의가 요망됩니다. 국립기상청은 이번 주말 알래스카 연안에 형성된 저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워싱턴주에 찬바람이 대거 몰려와 밤 최저기온이 30도대 중반까지 급락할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스티븐스 패스에는 최고 3인치, 화이트 패스에는 최고 2인치에 달하는 눈이 내릴 것으로 전망돼 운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